하진이의 가방을 소개합니다. 소개합니다. 제 가방은 일단은 BS 가방이고요. 여기 잠깐만요. 제 가방은 BS 가방이고요. 이거 나비 버전이고요. 여기 이거는 그 뭐지, 제가 하원했을 때 잘 나왔는지 하는 키링이에요. 얘 이름은 또롱이에요. 그리고 제가 이거는 아빠가 그 어린이날 때 사준 토끼 인형인데요. 딸랑이 소리도 나요. 먼저 앞주머니를 보면은 여기 앞주머니에는 우리 사촌 동생이 많이 놀러 와가지고 이거 친구가 접어줘서 이거 보관하고 있고요. 여기 마오라가 있어요. 제가 요즘 많이 추워하기 때문에 마오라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마스크가 제일 중요하죠. 그 다음에 대출증, 도서관 대출증인데 이거는 제가 대출증 쿠폰 이런 것도 있고, 이 대출증 통 같은 거는 한샘 문구에서 샀고, 문구점에 이런 게 많이 팔잖아요. 원래 포토카드 넣는 곳인데 저는 포토카드가 한 개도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넣고 있어요. 그 다음에 거울이 있어요. 제가 요즘 <laughs> 무슨 거울을 좋아하거든요. 그 다음에 핀이 있어요. 마이멜로디 핀. 그 다음에 짜잔, 귀엽죠? 여기에는 제가 제일 아끼는 고무줄과 핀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로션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뭔가 피부가 안 좋으니까 이걸 바르는 거예요. 예쁘죠? 자, 이번에 앞주머니는 끝났고 이제 여기에는 아저씨 그림이 그려져 있는 우체통입니다. 그 다음에 마스크도 있어요. 마스크가 엄청 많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저는 어린이날 때 받은 담임 선생님한테 받은 크라운 산토 딸기 맛을 구했고요. 그 다음에 줄넘기도 있어요. 줄넘기.
다음에 짜잔! 마스크가 또 있어요. 마스크가 또 있어요. 마스크가 요즘 많아야 되니까. 그리고 물통이 있어요. 저는 물통 가방을 한 번도 사본 적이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 동생한테 다 물려받아가지고. 다음에 여기에는 멘토스가 들어있어요. 다음에 음료수도 들어있어요. 예쁘죠? 다음에 제가 키우는 인형이 있어요. 이 이름 하트예요. 다음에 얘도 제가 키워요. 가방에서. 예쁘죠? 이 이름은 토토예요. 다음에 간식들이 많고요. 이거는 제가 영어를 잘 모르지만 아마 초콜릿이 들어있고, 짜란! 하리보도 있고, 다음에 제 애기 명진 사진도 있어요. 예쁘죠? 다음에 쓰레기가 있어요. 자, 이제 제 가방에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!